안녕하세요. 피오나샘아카데미입니다. 오늘은 5가베를 이용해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. 네. 이 사이에 정육면체 한 개씩 빼면 되거든요. 네. 그리고 끝에 이렇게 삼각기둥을 뉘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네. 그리고 맨 위에는 이렇게 삼각기둥만 정육면체 빼고요. 두 개 붙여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밑에 나무 기둥을 만들어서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주시고 또 뒤집어서 또 테이프로 한번 붙여주시고요. 네, 멋진 나무가 되었어요. 그리고 이거 8가베로 이렇게 길이가 다른 8가베죠. 이렇게 예쁘게 불빛도 나면 좋겠지만 색깔이 좀 여러 가지로 해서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테이프는 뭐 하나씩 붙이지 마시고 이렇게 한꺼번에 붙여주셔도 괜찮아요. 네. 그리고 제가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. 7가베로 이렇게 정삼각형 두 개 뒤집어서 네, 별을 만들어서 붙여주시고요. 짠! 멋지죠? 이것만 붙여도 벌써 크리스마스가 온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제가 7가베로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도 만들었어요. 네. 그리고 제가 7가베로 또 <laughs> 촛불도 만들었습니다. 네, 간단하게 여러분은 더 잘 만드시겠지만 저는 그냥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어요. 네, 양말입니다. 양말도 붙여주고, 와, 멋지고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 완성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